근치적 자궁절제술 및 림프절 절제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로봇을 이용한 근치적 자궁절제술 및 골반 림프절 절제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여성의 생식기관인 자궁은 방광과 직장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아래로는 자궁경부를 통해 질과 연결되고 좌우에는 나팔관과 난소가 위치하며 자궁의 양옆으로는 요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의 자궁경부암이나 자궁내막암에 대해서는 자궁만 절제하는 단순 자궁절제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단계를 넘어선 경우에 대해서는 암병변과 주위 조직을 충분한 안전거리를 두어 절제하는 근치적 자궁절제술과 암병변으로부터 배액되는 림프관 및 림프절을 모두 제거하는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시행함으로써 암병변을 포함 암세포가 확산될 수 있는 통로와 영역까지 최대한 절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환자의 병기나 수술 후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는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추가로 시행받아야 합니다. 로봇 수술은 이러한 수술 과정을 특수한 수술용 로봇을 이용하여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집도인은 수술대 옆에 설치된 조종장치에서 로봇을 원격으로 조정하여 수술을 진행하는데, 로봇은 사람의 손과 같은 관절 움직임이 가능하고 삼 차원 입체 영상 및 열 배 이상 확대 가능한 시야를 제공하기 때문에 수술 중 주위 조직 손상 및 출혈을 최소화하면서 매우 정밀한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개복 수술과 달리 작은 절개창을 통해 로봇팔을 삽입하여 수술하기 때문에 기존 개복 수술에 비해 수술 상처가 작고 통증이 적으며 환자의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개복 수술이나 복강경 수술에 비해 비용이 많이 들고 일부 환자에서는 로봇 수술을 시행하는 중 불가피하게 개복 수술로 전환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 수술은 전신마취하에서 시행되며 마취나 수술 중 음식물이 기도 내로 흡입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덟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수술 과정과 방법. 마취가 유도되고 소독과 수술 준비가 끝나면 집도인은 배꼽을 통해 특수한 바늘을 삽입하거나 직접 복강을 절개한 다음 복강 내부에 이산화탄소 가스를 주입하여 복부를 부풀립니다.
그 후에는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 로봇팔에 장착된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삽입합니다. 집도의는 쓰리디 카메라를 통해 수술 부위를 입체 영상으로 관찰하면서 복강 내부와 자궁, 나팔관, 난소 등의 다른 이상이 없는지를 살펴봅니다. 이어서 자궁 주변의 혈관과 인대를 묶고 절개하여 자궁을 절제하는데, 근치적 자궁 절제술을 시행할 때에는 단순 자궁 절제술과 달리 암이 발생한 부위로부터 충분한 안전 절제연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요관을 자궁주위 조직으로부터 박리한 다음 자궁주위 조직과 질 상부를 충분히 포함하여 절제하게 됩니다. 한편 환자가 폐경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난소와 나팔관을 보존하지만 폐경 후에는 집도의의 판단에 따라 필요시 난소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자궁을 모두 절제한 다음에는 질을 통해 자궁을 몸 밖으로 꺼내고 열려있는 질의 윗부분을 봉합합니다. 이어서 골반 내부의 림프절들을 절제하고 필요시 대동맥 주변의 림프절도 함께 절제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모두 마친 후에는 로봇팔이 들어갔던 작은 절개창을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한편 절제된 조직은 병리과로 의뢰되어 현미경으로 관찰하는데 검사 결과는 일주일 정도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 일 일에서 삼 일이 지나 장운동이 돌아오면서 가스가 배출되면 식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걷기 운동을 열심히 시행하시면 장운동도 빨리 회복되고 장이 자리를 잘 잡게 함으로써 장유착으로 인한 합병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상처에 따라서 녹는 실이나 녹지 않은 실을 사용하여 봉합합니다. 녹지 않은 실을 사용한 경우에는 통상 수술 후 칠 일경에 실밥을 제거합니다. 샤워는 실밥을 제거한 다음 날부터 가능하지만 통목욕은 일 개월 후부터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을 봉합한 부위는 수술 후 일, 이 개월에 거쳐 서서히 치유되므로 수술 후 일 개월 정도는 소량의 출혈이나 붉은색 냉이 나올 수 있습니다. 봉합 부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수술 후 한 달간은 부부관계를 피하시고 무거운 것을 드는 등 복부 압력을 올릴 수 있는 행위는 하지 마십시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수술 과정이나 수술 후 발생한 출혈에 의해 수혈을 시행할 수 있으며 수술 부위에서 다량의 출혈이 발생한 경우에는 지혈을 위한 시술이나 재수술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감염. 수술 상처에 감염이 발생하면 소독과 재봉합 등의 상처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복강 내부에 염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와 함께 필요시 배액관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장유착과 장폐색. 복부 수술 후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환자에서 소화관이 서로 들러붙는 장유착이 발생합니다. 대부분 환자에서 장유착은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직후 또는 심지어 수십 년이 지난 다음 유착된 부위로 인해 장이 꼬이면서 막히는 장폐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폐색의 상당수는 금식과 콧줄 삽입 등을 통해 호전되기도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로 유착된 부위를 풀어주거나 장을 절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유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술 이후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여 장이 정상적으로 자리를 잘 잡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위 조직 손상. 자궁의 앞쪽으로는 방광이, 자궁의 뒤쪽으로는 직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궁의 양쪽 옆으로는 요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주위 조직이나 장기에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질 부위의 합병증. 근치적 자궁절제술은 암세포가 침범했을 가능성이 있는 부위를 광범위하게 절제해야 하므로 수술 후 질의 길이가 약간 짧아질 수 있습니다. 한편 질을 봉합한 부위가 외상이나 염증, 혈액순환 장애 등에 의해 파열되거나 밀려나올 수 있으므로 수술 후 일 개월 동안은 부부관계를 하지 마시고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배에 힘을 심하게 주는 등 복부 압력을 높이는 행위를 피하셔야 합니다. 하지 림프 부종. 림프관은 조직에서 나온 림프액이 심장으로 흘러가는 통로입니다. 하지 림프 부종이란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등으로 인해 림프관이 손상되면서 림프액이 원활하게 배액되지 못하고 그로 인해 하지가 점점 붓는 것을 말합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이러한 증상이 상당히 오래 지속되거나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에서는 시간이 지나 우회로가 생기면서 증상이 완화되므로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적절한 운동과 치료를 꾸준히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관침으로 인한 손상.
투관침을 삽입할 때 시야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구가 삽입되기 때문에 드물지만 복강 내 장기나 혈관 등이 손상될 수 있으며 이 경우 개복수술로의 전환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복에 의한 합병증. 수술 시에는 시야를 확보하고 기구를 삽입하기 위해 복강 내부에 이산화탄소 가스를 주입하는데, 그로 인해 횡격막이 압박되고 이산화탄소가 흡수되어 심폐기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에 따라서는 혈관 내로 흡수된 이산화탄소가 기포를 형성하면서 혈관을 막는 가스 색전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개복수술 전환. 유착이나 출혈 등으로 인해 로봇을 이용한 수술이 용이하지 않거나 위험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개복수술로 전환하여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치료 방법. 로봇 도움 수술 외에 다른 방법에는 개복수술이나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 방법이 있으며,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각 치료 방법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치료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로봇 도움 근치적 자궁절제술 및 림프절 절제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